어, 이제 막 그 우리 장로님 세 분하고 면담을 잠깐 했습니다. 했는데 어, 여러분들이 다 중직자이기 때문에 어, 특별한 전도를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장로로서 어떻게 내가 전도해야 될 것인가 뭐 이런 질문만 드려도 됩니다. 그러면 에, 신기하게 이 답이 나옵니다. 제가 그 경기도 와서 제일 먼저 온 데가 어딘가 하니까 임마누엘 수양관입니다. 그게 바로 이 장소입니다. 임마누엘 수양관에 와가지고 내가 이 수도권에서 어떻게 전도하지? 이런 질문했는데 답을 얻은 건 아닙니다. 답 얻지 않았는데 어, 이 기도원이 지금 우리 교회로 바뀌거든요. 그 다음에 간 데가 또 덕평입니다. 거기서도 똑같은 질문을 여기서 내가 어떻게 전도운동을 해야 될 건가. 제가 전도운동 할 수 있는 거는 훈련을 시키는 거란 말이에요. 그 전체 우리가 다 사게 됐고요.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은 장로로서 또 중직자로서 그런 질문을 하면 답을 금방 안 얻어도 됩니다. 안 얻어도 어, 거기에 대한 저 막 기도 이상으로 응답이 옵니다. 잠시 뭐 어, 군대에 있는 동안에 내가 어떻게 전도하지 여기서 막막한데 뭐 혹시 제자가 있을 것이다. 그 생각밖에 안 했어요. 안 했는데 부대에는 있을 수 없는 역사가 났어요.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. 뭐 그래서 에, 여러분들은 생애 한 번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요게 마가다락방 현장이기 때문에요. 그 한 다섯 가지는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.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랬습니다. 이거는 뭔가 하니까 굉장한 기도의 흐름을 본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하죠. 또 사도행전 이 장에 베드로의 설교가 나옵니다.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의 흐름이 나오죠. 말씀의 흐름을 전달하는 게 설교고, 설교하는 사람도 말씀의 흐름을 타야 되고요. 여러분도 이 부분을 타야 되는 겁니다. 어, 뭐 여러 가지 얘기하니까 뭐 어떻다, 사람이 지금, 어, 성령 충만 받으는 이런 일 말 나오니까 베드로가 새술에 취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이 성취된 것이다. 요엘서를 얘기한 거죠. 이렇게 여러분이 이걸 한 번씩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죠. 삼천 제자가 모였다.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전도의 흐름입니다. 이렇게 꼭 해라가 아닙니다. 볼 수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더 중요한 게 나오죠. 반드시 여러분이 계신 데는 현장에 영적 흐름이 있습니다. 그걸 보는 거죠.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사도행전 이 장 구 절 십 절 십일 절인데 열다섯 나라 보이잖아요. 여러분들에게는 한 나라의 흐름이 보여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신기하게도 정확하게 응답 옵니다. 우리는 습관이 뭔가를 해서 성취시키는 뭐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. 그게 틀린 건 아닙니다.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겁니다. 무엇을 하느냐는 두 번째고요. 무엇을 보느냐거든요. 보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이 흐름을 봐야 그 다음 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또 습관적으로 막 열심히 한다. 물론 열심히 해야죠. 게으르게 하면 안 되니까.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죠, 이거는. 또 우리는 뭔가 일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. 많이 해야지요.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. 그러나 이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니거든요. 이 다섯 흐름을 볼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요게 여러분이 진짜 응답을 받는 어, 중요한 길이 되는 겁니다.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데도 모든 게 다들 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. 여러분이 이걸 확인을 했는데 내게는 굉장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요.
조그만한 차이로 다들 학교 가니까 뭐 대학, 대학원 다녀보면은 열심히 공부하잖아요. 다들 그렇게 합니다. 열심히 공부해요. 어떤 사람은 뭐 장학금 받기 위해서도 하고, 뭐 어떤 사람은 또 유학 가기 위해서도 하고, 다 열심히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조금 그거보다는요, 이걸 본 거거든요. 전도의 흐름을 본 겁니다. 아니, 전도를 어떻게 하지? 전도 운동 안 하면은 우리 목사가 아무 소용이 없는데 이걸 본 거예요. 그거 봤는데도 뭐 상상을 못할 만큼 응답이 왔단 말이죠. 제가 그릇이 안 돼가지고 감당을 못할 정도로 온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어, 요 부분을 장로님들은 한 번씩 가다 체크하셔야 됩니다. 또 어떤 장소에 갔을 때도 체크하셔야 됩니다. 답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. 어디 가서 체크됐을 때는 정말 간증할 만한 일이 벌어집니다. 벌어지기 때문에, 왜냐? 여러분 그런 축복을 받은 증인이고 앞으로도 받을 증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이 아니고는 이 복음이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마지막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은 여러분들이 전도지 들고 막 전도 다닌다. 나쁠 건 없습니다. 뭐 저는 조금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막 길에서 막 전도하는 거 나쁠 건 없습니다. 그러나 꼭 그렇게 해야 되겠나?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거든요. 여러분이 현장에 가보면 절대 표 안 냅니다. 불신자라고 하면요. 표 안 내지만 이 사람은 영적 문제를 분명히 갖고 있어요. 그렇죠. 말을 안 할 뿐입니다. 그럼 말할 입장이 아니니까. 누가 직장에 와서 내 영적 문제를 있다고 털어내놓고 말하고 몇 명 되겠습니까? 없어. 거의 안 그런 척합니다. 근데 요거 보는 건 이 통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을 볼 때 한 가지는 되어져야 됩니다. 아, 내가 내 속에 있는 어려움을 저분에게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. 요 정도는 돼야 됩니다. 그래 되면 문은 계속 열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하는 진, 전도가 어, 진짜 전도이기 때문에요. 여러분이 현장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흐름을 보셔야 되고 이렇게 돼요. 자, 오늘도 어, 예배 제일 잘 드리는 방법이 이 흐름 다섯 가지를 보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꼭 에, 응답받는 그런 점이 시대의 중직자 되도록 어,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우리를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곳에 또 그 시간에 그 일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. 우리 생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